이천이십삼 년 삼일교회 사순절 묵상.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하소서.
삼월 십칠일 금요일 사순절 묵상입니다. 자화자찬. 잠언 이십칠 장 이 절 말씀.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. 아멘. 자화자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자기가 그린 그림을 자기 스스로가 칭찬한다는 뜻으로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칭찬함을 이르는 말입니다. 물론 아무도 없는 데서 스스로 대견스럽게 여기는 것과는 다릅니다. 혼자서 자기를 격려하기 위해 자기를 칭찬하는 것은 필요한 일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볼 때마다, 그리고 저녁에 집에 들어와 씻을 때도 거울 앞에서 자기를 격려하고 칭찬하라고 하기도 하지요. 특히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쉽게 스스로를 비난하곤 합니다. 그러나 자기를 비난하지 마십시오. 내 주제에 나 같은 것이 뭘, 이렇게 말하면 자기가 자기에게 폭행을 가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자기가 자기를 비난하여 온 마음에 멍이 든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. 자기를 비하하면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. 어려울수록 스스로를 격려하는 사람은 성숙한 사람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고 다른 사람 앞에서입니다. 남 앞에서 자기를 칭찬하는 것은 상황과 상대에 따라 다르겠지만 조심해야 합니다. 혹 자기를 잘 보이게 하려고 남 앞에서 자신을 칭찬하고 있다면 그것은 자신을 비굴하게 만드는 것, 만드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옛날부터 우리는 남 앞에서 아내와 남편 혹은 자신을 칭찬하면 팔불출이라고 했습니다. 팔불출이란 열 달을 다 못 채우고 여덟 달 만에 낳았다는 뜻으로 미숙하고 어리석다는 것을 비유하는 말입니다. 하물며 남 앞에서 자기를 칭찬하는 것은 말하나 마나입니다. 때론 남 앞에서 자신을 칭찬함을 통해서 스스로 힘을 얻게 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혹 공명심이나 허영 같은 마음은 아니었을까요? 그러므로 우리는 남 앞에 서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. 사람의 행위는 자기 눈에는 모두 깨끗하게 보이나 주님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. 잠언 십육 장 이 절 말씀.
하였기 때문입니다. 본문은, 본문의 남은 히브리어로 자르인데 그 뜻은 타인, 이방인입니다. 어떻게 모르는 사람이 나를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러니 칭찬을 아예 기대하지 말라는 말이 아닐까요? 칭찬은 시작도 끝도 남이 하는 것입니다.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그렇게 하듯이 네 앞에 나팔을 불지 말아라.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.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. 너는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자선 행위를 숨겨두어라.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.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 주님, 우리의 선한 일들, 자선, 기도, 금식에 이르기까지 남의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자신을 성찰하게 하옵시고 우리가 숨어서 보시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두려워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